비 오는 계절이면 부처님과 제자들은 이 숲에 머물며 삶의 고통과 해탈의 길을 설하셨습니다.
전국 새벽에 여행을
그리고 이 대림정사가 품고 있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부처님이
이곳은 바이샬리로 이어지는 길을 품은 땅, 여성이 처음으로 출가한 역사의 현장을 함께 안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중생제도를 하셨다. 중생제도라는 것은 나는
바이샬리에서 마하파자파티 고타미 비구니를 시작으로 여성 출가가 처음 허락되었습니다.
부처님이 일생 복지사업을
그 순간은 한 사람의 출가가 아니라 모든 존재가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는 부처님 가르침의 완성이었습니다. 대림정사에서 설해진 법은 바이샬리로 이어져 차별 없는 해탈의 길을 열었고 그 가르침은 오늘 우리에게까지 흐르고 있습니다.
생활이 편리하도록
지금 우리가 걷는 이 길은 유적을 보는 길이 아니라 법을 따르는 길입니다.
또는
대림정사 그리고 바이샬리. 여기는 부처님 가르침이 지금도 살아있는 수행의 자리입니다.
안락을 진정한
나무 석가모니불.